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네, 이번에 팬심에서 실생활에 좋은 거 추천받아서 썼다가 너무 좋아서 알려드릴게요. 와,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시즌 십사가 끝나고 새 시즌이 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플레이하면서 덱보다는 시스템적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하겠습니다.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자, 일단 스웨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스웨인 제가 좋아하는 연패 도박 시너지 유닛이에요. 자, 시즌 십사로 따지면은 갈리오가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게임이 어디 뭐 만화에 나오는 것처럼 구성이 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운데에 떨어져 있는 걸 먹으면 파워 간식이라고 나오거든요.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자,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말파이트 이성이 붙었고요. 여러분, 말파이트는 이제 크루라고 해가지고 reroll에 관련된 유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건 레벨업을 눌러 놓을 건데, 자, 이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reroll에 관련된 증강이 좀 많이 떴네요. 뭐 증강체는 이제 좀 추가된 거 말고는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거 교환의 장으로 가고요. 자, 수정 겜빗을 웬만하면 하고 싶은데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자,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말파이트 잘 나왔잖아요. 자, 제가 그러면 크루덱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크루덱도 제가 되게 재밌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크루는 이제 reroll에 관련된 거예요. 자, 파워 간식이라고 해서 자, 이렇게 유닛한테 먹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지금 세 가지가 나왔고요. 이 셋 중에 가장 좋은 걸 고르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 센 것보다는 이 크루라는 reroll deck을 갈 거잖아요. 그래서 영구적으로 체력 증가하는 거 그거 고르면 됩니다. 자, 크루 읽어보시면 효과가 참 신기해요. 자, 일단 크루를 많이 집어 넣어야지 체력이랑 공격 속도가 증가를 하는 거니까, 자, 크루 다섯 마리 지금 떠 있는 거 저건 다 써야 된다는 뜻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일 곱하기 뭐 삼 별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삼성 유닛이 하나 있을 때, 두 개 있을 때, 그리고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있을 때 효과가 추가가 된다는 겁니다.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자, 말파이트 되게 잘 나오네요. 자, 이거는 말파이트 두 마리 집어넣고요. 이기면 이자를 볼 수 있으니까 스웨인 빼놓고요. 자, 일 코 삼성이 하나 있을 때는 새로 고침 라운드마다 하나씩 얻는다. 자, 그 뜻이고요. 자, 그리고 이번 시즌 reroll deck 같은 경우는 운영법이 달라요. 그러니까 크루 reroll은 운영법이 좀 다릅니다. 자, 구인수도 줘버리겠습니다. 아, 지금 하나하나 설명하다 보니까 좀 놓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좀 천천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자, 직스 크루. 이번 시즌의 단점이 뭐냐면 이 보시면 이거 일러스트가 좀 헷갈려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그래가지고 저 팀 구성 잘 활용하셔야 돼요. 잔나. 자, 잔나가 이게 삼성 reroll 할 때 들어가는데, 자, 일단 들고 있고 제가 왜 들어가는지 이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재밌는 시너지가 진짜 많아요. 근데 뭐 reroll deck이 제일 쉬우니까 일단 reroll deck부터 먼저 가는 걸로 하고요. 자, 하나하나 제가 공부해가지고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덱은 이제 삼성을 찍어서 이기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한 판 해봤는데 이게 직스를 키울 때가 세더라고요. 그래서 직스템을 준비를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직스템 만들 만한 게 딱히 뭐 각이 없네요. 십일템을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십일은 에이디, 직스는 에이피. 근데 이게 메커니즘이 좀 달라요. 자, 십일가 평타 딜러가 아니에요. 자, 평타보다는 스킬 딜러. 그래서 아이템은 뭐 쇼진, 주검, 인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기존에 우리가 사팔 reroll, 오십 킵 reroll 이렇게 이제 reroll deck을 했었잖아요. 근데 얘 크루는 어, 삼성 한 개만 일단 찍으면 크루 유닛들은 상점에 나올 확률이 똑같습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칠 레벨 가서 하는 게 좋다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직스 추천템에 구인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직스 구인수가 좋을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 근데 추천템에도 있네요. 야, 말파이트가 되게 잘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거 삼성을 칠 레벨 가서 찍는 건데 빨리 나오면 더 좋은 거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 구인수 직스한테 넘기는 걸로 하고요. 자, 이거 전턴에 이 다시 오 원래 레벨업 하는 타이밍 때 레벨업 해도 됐어요. 자, 직스가 이렇게 보시면 평타가 좀 다릅니다. 이거 스킬 아니에요. 평타예요. 근데 이게 뭐 구인수가 좋다고 하니까 뭐 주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센 거 같진 않아요. 자, 말파이트만 찍히면 이제 오 레벨 아니면 팔 레벨, 칠 레벨, 구 레벨 뭐 레벨업을 해도 이제 나올 확률이 똑같으니까 뭐 그냥 찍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 굳이 오 레벨 오십 킵으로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나머지 유닛들은 뭐 이런 식으로 쉔이랑 진, 잔나 이렇게 삼성을 좀 노려주는데 reroll deck이다 보니까 같이 삼성을 보기가 편해서 이 코들로 시너지 채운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저렇게 생각은 해놓긴 했는데 나중 가면은 저것보다 더 좋은 방법도 몇 가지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이 안 뜨면 고코스트 유닛으로 바꾼다 뭐 그런 개념들 있잖아요.
평안을 위해.
오, 말파이트 찍혔고요. 야, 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아이템을 줘야 되는데 직스가 잘 나왔는데 지금 직스템 없네요. 가고일 한 개에다가 인피 하나 일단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문제는 지금 덱이 겹쳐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덱이 겹치면, reroll deck이 겹치면은 그냥 게임 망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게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옛날보다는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진 않습니다.
자, 이거 새로 고침의 날로 가겠습니다. 아니 그냥 상대방보다 운영만 잘하면은 상대방 죽을 때까지 버틸 수 있고, 뭐 버티다 보면은 칠 레벨 단계에서도 어차피 십일은 잘 나오니까 삼성 찍을 수 있는 거잖아요. 살짝 늦은 타이밍에 완성이 되는 것 뿐이지 완성을 못하는 게 이젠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다 써있어요. 두 개 찍히면 라운드당 무료 reroll. 일단 삼성을 네 개 다 찍어야 센 거 같긴 합니다. 이 수치 계산을 해봤을 때 그렇게 사기적인 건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지금 이거 좀 버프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이번엔 되게 잘 뜬 거고요. 그래서 좋은 건 아니지만 우리가 지금 점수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냥 좀 신박한 reroll deck이 떴다? 뭐 그 정도? 알아두기 위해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최고의
자, 이 정도면은 뭐 덱 구성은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자, 지금부터는 좀 이제 유닛들이 익숙해지는 걸로 해볼게요. 자, 저격수 같은 경우는 뭐 옛날이랑 똑같고요. 뭐 책략가도 비슷하고요. 아, 여기 겹치는 게 좀 문제긴 합니다. 십일호가 좀 많이 늦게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마나 차는 방식이 좀 변경됐어요. 마나 차는 게 이제 뭐 역할군에 따라서 바뀐 것도 있고, 그리고 매초 마나 차는 걸로 바뀐 게 또 아이템에 따라서 있어가지고 어떤 게 효율이 더 좋을지는 좀 나와봐야지 알 것 같긴 합니다. 자, 곡궁으로 가겠습니다. 뭐 공속 빠르면 좋다고 했으니까 곡궁 좀 많이 템 줘도 될 것 같아요. 자, 봉쇄자 여기 보시면 체력이 이십 퍼센트 해당되는 보호막. 그럼 말파이트 체력 올라가면 되게 그 쉴드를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잔나는 뭐 옛날이랑 똑같이 쉴드일 겁니다, 아마도. 어, 쉴드 맞네요. 자, 이단아는 뭐 옛날에 이렇게 결투가랑 비슷한 거고, 요새도 비슷하고, 수정 겜빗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연패 시너지고, 옆에 그냥 겜빗이라고 대놓고 붙어 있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외우면 됩니다. 여기보다 우리가 훨씬 잘 돼가지고 저쪽이 좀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자, 오른쪽에 지금 설명 없는 거는요, 아직 패치가 다 안 돼서 그래요. 근데 폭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곡공템 많이 줄 거니까. 자, 물론 이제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 풀린 거 맞아요. 말파이트가 그냥 찍혔잖아요. 보니까 뭐 말파이트나 십일호가 좀 잘 나온 상황에서 교환의 장이 떴다. 그러면 그냥 대깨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벌써 데이터 하나 쌓았어요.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자, 오늘 이거 끝나면은 제가 뭐 유닛별 스킬 같은 것도 조금 더 공부한 다음에 뭐 그런 정보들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크루가 이제 한 마리 남았는데 한 마리 남은 거는 트페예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최종 조합도 보시면 브라움이랑 트페가 들어가요. 그래서 오코도 뽑아야 되니까 그냥 칠 렙 reroll 좋은 거 맞습니다, 이거. 제가 확실히 정할게요. 뒤집개 어떻게 쓰냐 이거. <laughs> 자, 뒤집개가 떠버렸습니다.
우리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
자르반이 책략가인데 자르반 쓰고 있으면 되는 거고요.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오! 야, 트페 떴습니다. 잠깐만요. 야, 트페가 제일 좋은 거고, 트페가요, 제가 알기로는 어떤 보상을 주는 걸로 하-, 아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트페 같은 경우에도 스킬 쓸 때, 아니 평타 칠 때 뭔가 카드가 날아다니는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공속템 주면 얘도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성 찍혔을 때 구인수 같은 거를 넘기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백댄서 뭔가 재밌어 보이는데 뭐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먹어보겠습니다. 저 모르겠어요 저거. 그냥 무난하게 지금 광, 관통하는 시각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읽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잔나 잘못 붙였고요.
평안을 위해,
자, 해적선장 보시면 어, 고정피해에다가 뭐 전리품을 준다 그렇게 써있습니다. 아, 확실히 이번 시즌이 약간 돈에 관련된 시너지나 뭐 유닛 같은 것도 많아가지고 재밌긴 재밌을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일러스트. 일단 지금 나온 건 알아볼만 하네요.
편안하게,
자, 돈 한번 써보겠습니다.
평안을 위해.
이게 삼성 찍는 김에 찍는 거지 제 생각에는 이거 잔나나 뭐 진 같은 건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창고도 딱 꽉 찼네요. 잔나 두 개 버려버리겠습니다. 자, 문제는 뒤집개예요.
전 돈 버는
근데 이 덱 할 때 뒤집개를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여기까지는 제가 <laughs> 생각을 안 해놨습니다. 죽은 것 같은데요? 겹친 사람? 자, 이거를 제가 뒤집개를 통해서 뭘 만들 수 있는 걸 알고 있다면 그 템을 갖고 올 텐데, 자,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쉔을 먹고 이 삼성을 붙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쉔 먹을게요. 아, 이거 또 쉔 나오니까 <laughs> 옛날에 그게 있어가지고 발음할 때 쉔이냐 쉔이냐. 근데 쉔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뭐래니? 이거 완전 안전하거든.
이거 복제기 그냥 써버리겠습니다. 오, 야, 뭐가 날라와요. 이게 크루를 만약에 다섯 개 유닛을 전부 다 삼성을 찍으면 되게 뭐 멋있는 그림이 나온다고 제가 들었는데, 전부 다 삼성을 찍으려면 트페를 삼성을 찍어야 돼요. 트페는 오코라서 쉽지가 않습니다. 이번 시즌에 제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자, 확실히 일단 지금 버프가 좀 필요하다고 느꼈었는데 막상 또 보니까 그렇게 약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돈 버는 현장이지.
여러분 이거 그냥 팔 레벨 찍어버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조합 거의 끝났습니다. 구 레벨 가도 십일 회가 나온다는 거예요. 어, 책략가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이거 나머지 그냥 거학 하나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책략가가 이번엔 망토네요. 자, 트페가 지금 스킬을 쓰면 뭐라는지 보고 싶은데 스킬 쓰고 나서 이렇게 보니 카드들이 좀 날아다니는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얘도 이제 구인수 효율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이다. 트페 이성이 나오면 직스템을 넘긴다. 이것도 이따가 딜량 체크를 좀 해본 다음에 판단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라는 패도 있.
구 레벨 가서 브라움 찾으면 끝. 자, 브라움은 요, 요새입니다. 요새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이제 제가 이것저것 넣어 보면서 시너지 깔끔하게 나오는 걸 구상을 한 것 뿐이지 이 덱이 정석이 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해소는 쇼크는 두 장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너라는 패도 있.
자, 워모그 하나 만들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망토 안 나오면 좀 다 붙네요. 자, 책략가 좋습니다. 자, 책략가 상징 센 유닛한테 넣으면 돼요. 자, 무료 리롤만 좀 돌려보고 구인수 트페. 자, 구인수 트페로 가보겠습니다. 자, 책략가는 앞에 올라가 있을 때는 내구력, 뒤에 있을 때는 이제 피해 증폭, 이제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배치 좀 신경을 써야 되고요. 이번 판 일 등인 것 같아요. 너무 잘 컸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지금 칠 레벨 와서도 그냥 삼성이 다 찍히는 거 보니까 칠 레벨 가서 하는 거 확실히 맞고요. 이제 사 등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뜹니다. 자이라는 필요 없고, 자이라는 깻민 유닛이에요. 브라움이 안 나오면 집어 넣을 걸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
전투.
라이즈? 아 맞다, 제가 이거 아까 설명 안 드렸는데 이거 라이즈 있잖아요.
내 칼에 오직 한 가지 목적뿐.
보시면 멘토 써있어요. 자, 멘토 옛날에 그 닌자 같은 효과랑 비슷합니다. 하나 들어가거나 네 마리 다 들어가거나 그 느낌이에요. 아, 하나 들어가면 이제 전체 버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넣을 거 없을 때 쓰면 딱 좋고, 라이즈 넣는 거 괜찮네요. 자, 일단 삼 등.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오.
복제기를 왜 계속 줄까요? 이러면 뭐 복제기 그냥 바로 써버려도 상관없고요. 트페도 찍혔고, 아니 너무 잘 나왔습니다. <laughs> 아 솔직히 진짜 사기 인정. 완전 사기쳤어요. 뭐야? 여러분 이거 맞아. 아까 전에 제가 승률 봤다고 했을 때 전투사관학교 이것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아마도 이게 패치 첫날이다 보니까, 아니 오픈 첫날이다 보니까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책략가 상자 하나 있네요. 아 이거 일 등 못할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거 진짜 잘 컸는데 저걸 못 이기는 거니까 뭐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때? 멋지지?
아, 전투를 좀 보면서 배치를 이길 수 있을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정말 무슨 게임이 오락하는 느낌이에요. 옛날 그 어렸을 때 막 오락실 다닐 때 있잖아요. 뭐 스트리트 파이터? 그런 느낌이 진짜 많이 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리신 분들은 그걸 안 해봤을 수 있어가지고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항상 최고의 자리에 머무는 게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자, 라이즈 붙었고 이게 원래 브라움이 들어가야 되는데 라이즈를 그냥 쓰는 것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옆에 자꾸 뭐가 뜨는 것 같은데 저게 뭘까요? 트페 옆에도 뭐가 뜨고요. 뭐지? 일단 트페 효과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뭐 아무리 해봐도 전투사관학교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사기입니다. 뭐 오코 삼성 한번 노려보고 싶은데 뭐 그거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그걸 찍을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지금은 솔직히 없고요.
조커는 도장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너라는 패도.
세라핀 배치가 좀 어렵네요. 일단 구석탱이로 가야 하는 건 좀 손해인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보고, 자, 간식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트페한테 넘겨볼게요. 자, 파쇄 파쇄 가고 레오나 빨리 잡아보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전투사관학교 저거 말 안 돼요. 저거 완전 사기입니다.
내 목소리를 따라와.
제 생각에는 일단 라이즈가 더 쓸 것 같고요. 브라움이 이성이 나오면 좀 바꿔주는 걸로 하고, 만약에 그냥 계속 못 이기는 느낌이면은 그때 브라움으로 좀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자, 세라핀은 버릴게요. 또야? <laughs> 아, 일 대일이구나. 아니, 어디에서 이렇게 녹아버릴까요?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네요. 증강체가 뭐 그렇게 예쁜 것 같지도 않습니다. 자, 배치 같은 경우에도 뭔가 보이진 않았어요. 제가 못 보는 걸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붙어보시겠다. 어때? 멋지?
제발 트페 삼성. 그냥 순식간에 터져버리니까 이건 일단 브라움 한번 넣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잘하면 오코 삼성 각도 보일 거라 생각했는데 안 되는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지금 리롤만 돌렸는데도 십 레벨이 거의 근접하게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크루 효과입니다. 그 리롤 돌리면서도 십 레벨 갈 수 있어요. 자, 시스템에 관련돼서 거의 다 뭐 설명을 드린 것 같긴 한데 이게 또 덱마다 몇 개 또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덱 소개해 드릴 때마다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